자, 이번 학기의 마지막 이제 동영상인데 조직행태론 이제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서 마지막입니다. 제 13장에 조직 문화가 있는데요. 여러분, 이 문화는 조직 연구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문화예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같은 학교라도 학과마다 문화가 다르고 똑같은 전공, 특히 행정학 전공은 대학교마다 웬만큼 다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 같은 전공이고 같은 과목이고 심지어 교과서도 같이 배우는데 왜 이렇게 문화가 다른 것인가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똑같이 자, 맥주를 마시는 곳인데 똑같이 소주를 마시는 곳인데 똑같이 자, 도시락을 하는 곳인데 왜 아르바이트를 하는 나는 여기 도시락집하고 여기 도시락집 왜 문화가 다르지? 왜 사장님의 스타일이 다르지? 어느 조직에서는 화기애애한데 어느 조직은 왜 출근하기 싫지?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돈을 받는데 이게 조직 문화의 차이예요. 그게 굉장히 어려워요. 이 조직 문화를 정밀하게 정밀하게 연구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는데 말로 설명하기는 제일 쉬워요. 이 부분이요. 그래서 416쪽에 상징적 접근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 학교에서 말하는 가장 그 대표적인 상징적 접근은 이제 개교기념일이죠. 그러니까 뭐 개교기념일이라는 상징 덕분에 여러분들이 이제 개교기념일을 쉬잖아요. 자, 이게 만약에 뭐 정부나 국가라고 본다면 국경일이잖아요. 뭐 광복절 뭐 이런 경우는 당연히 쉬는 거 아닙니까? 자, 이렇게 상징적 접근은 뭐 인류 역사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게 뭐 정체성, 자, 그다음 집단의 몰입을 일으킬 수도 있고, 때에 따라서는 이제 좀 어려운 말로 회고라고 하죠. 아, 내가 3.1절인데 쉬는데, 아, 3.1절은 맞아. 우리가 뭐 예전에 유관순 뭐 열사죠, 이제는. 자, 이런 분들을 한번 좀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는구나. 이게 이제 상징적 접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418쪽부터 19쪽까지의 뭐 이런 단어들이 나와요. 자, 418쪽의 첫째, 자, 조직 문화는 정체성을 제공한다. 둘째, 조직 문화는 집단의 몰입을 가져온다. 좀 이렇게 똘똘 뭉치게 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이제 할 수 있고요. 지금 책에 조직 문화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이게 객관식 공무원 시험 문제로도 내기가 좀 까다로운 게 이게 자칫 잘못하면은 <laughs> 보기 두 개가 동시에 정답일 수도 있고 뭐 보기 여러 개가 동시에 오답이 될 수도 있어서 사실 문제 내기는 쉽지가 않아요, 이 부분은요. 그런데 여러분이 아마 나중에 뭐 졸업을 하시거나 이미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이라면, 특히 알바를 하고 계신 분이라면 금방 느끼실 거예요. 똑같은 최저시급을 받고 똑같은 임금을 받는데, 그리고 노동 강도도 비슷하고 심지어 뭐 가게 규모라든가 뭐 매출도 비슷한데 왜 여기는 이렇고 저기는 이럴까? 이거는 조직 문화의 이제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 강의 자료에 보시면은 교육 훈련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스토리 개발, 뭐 우리 회사는 옛날부터 이래왔고, 뭐 우리의 CEO는 이렇게 해왔고, 나름대로의 스토리를 개발해야 사람들이 좀 거기에 따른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영웅, 모범 사례, 그 다음에 뭐 우수한 공무원 사례, 이런 것들을 잘 만들어내는 게 조직 문화에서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13장을 넘어가고요. 제 14장을 보면요. 이게 제 14장에 어디냐면은, 아무래도 여기 계시는 분들이 뭐 너무 뻔한 얘기는 제가 설명을 하기가 그렇고, 자, 어디냐면요. 자, 잠깐만 기다려 보세요. 변화에 저항을 한다는 얘기가 하나 나오거든요. 자, 그게, 자, 잠깐만요. 자, 450쪽부터 자, 453쪽까지의 얘기들은, 자, 조직이 변화를 추구하고 개혁을 하려는데, 이제 사람들은 이제 그 변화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특히 이제 강의 자료의 중간에 보면은 변화의 저항이라고 제가 적어놓은 부분이 있고, 자, 내가 가진 것을 잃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또는 관성유지, 뭘 이걸 자꾸 바꿔, 내가 그냥 이대로 살아도 되는데, 이대로 조직 생활해도 되는데, 아니 이거 바꾼다고 해서 내가 월급이 달라져? 뭐 이런 형태로 나름대로는 저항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조직을 개혁하는 사람, 개혁을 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저항을 극복하는 전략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강제적 전략, 뭐 안 바꾸면 자, 벌을 주겠다, 또는 뭐 연봉을 깎겠다, 또는 때에 따라서는 최악의 경우는 해고를 시키겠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규범이라는 거는, 자, 이게 잘 달래가면서 뭐 조직의 의견도 수렴해 가면서 규범적인 접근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공리적인 전략, 이거는 자, 우리 개혁에 같이 좀 이렇게 힘을 보태는 사람은 뭔가 인센티브를 주겠다, 또는 뭔가 이점을 주겠다, 이득을 주겠다, 이렇게 하는 경우들도 있죠. 자, 그리고 이제 그 교재에, 교재 어디냐면요. 자, 교재 460쪽입니다. 교재 460쪽에 감수성 훈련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맨 아래 문단입니다. 이거는 이제 모든 사람들이 한 곳에 한 10명 정도 이렇게 한 곳에 모여가지고 역할 연기 같은 거래요. 다 대본이 짜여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사장님은 알바생의 그 대본을 가지고 있고, 알바생은 사장의 대본을 가지고 있고, 이거를 그 주어진 대본대로 한번 그냥 읽으라고만 해도 이거는 효과가 좀 있어요. 근데 대신 읽으라는데 무성하게 읽는 게 아니라 중간에 이걸 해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도 예전에 이걸 경험을 해봤는데 뭐 어떤 사람들 뭐 울고 그래요, 막이요. 그래서 집단훈련, 그래서 상호의 입장을 이해하는데 아주 도움이 되는 훈련이 바로 감수성 훈련입니다. 이게 최근에는 이제 인권 교육할 때 제가 이걸 한번 봤어요. 뭐 인권 침해를 한 사람과 인권 침해를 당한 사람 사례를 자, 옆 입장을 바꿔 대본을 만들어 놓고, 뭐 너는 말이야 뭐 갑질, 그러니까 갑질을 한 사람과 갑질을 당한 사람을 이렇게 저 대본을 만들어서 바꿔서 읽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아주 감수성 훈련이 잘 된다고 볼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이 조직의 변화와 개발은 일단 강의 자료의 오늘 마지막 얘기입니다. 자, 최고 관리층이 지지를 해야만 자, 개발도 할 수 있고 조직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조직의 변화와 개발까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일단 조직 문화가 바뀌는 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리고 조직의 변화와 개발 같은 경우는 정부보다는 기업이 빠르죠. 자, 기업 같은 경우는 뭐 우리나라에서는 좀 보기가 어려운데 외국 같은 경우, 특히 미국 같은 경우는 자, 대량 해고. 자, 경영자가 대량 해고를 감수하면서까지 자, 조직을 완전히 탈바꿈시키는 사례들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서를 개편하는 경우들 있죠. 조직 개편. 뭐, 잘 나가는 부서를 줄이고 새로운 부서를 만들고, 나름대로 뭐 때에 따라서는 대기업 같은 경우는 자, 뭐 특정한 부서를 독립시켜서 아예 별도의 회사로 다시 만들어 버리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바로 조직 변화와 개발, 조직 문화와 연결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뭐 한 학기 동안 뭐 이번에 강의실도 좀 많이 좀 좁고 강의실도 옮겨 다니고 뭐 냉방도 제대로 안 되고 좀 불편하신 게 있었을 텐데, 그래도 한 학기 동안 뭐 조직 행태론을 비교적 잘 들어주셔가지고 아마 크게 어려움이 없이 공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동영상 강의라든가 여러분이 이제 공부하시다가 모르시는 게 있으면은 기말고사 전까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학기 동안 감사했습니다.